자, 토크쇼 오늘의 주인공은 대구에서 오신 김재홍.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본명은 Amotti입니다.
저 서울 산지 7년 됐는데 언제까지 대구에서 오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motti입니다.
타이밍입니다.
자, 남자 셋이서 이제 빵만 3개, 2개 샀는데 요거 두 개 샀는데 하나 서비스 주셔가지고 1인당 하나씩 먹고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야, 우리 이거 최고의 손님 아니야?
진짜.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스스로 인사하세요?
잘 먹었다.
네.
잘 먹었다, 지상아.
잘 먹었다.
가위바위보 이겨가지고.
그래.
내가 가위바위보 이겨가지고.
나도 가위바위보 가서 사실 내가 산 거지 뭐.
내가 산 거지 뭐.
말이 안 나온.
맞는 말이라.
내 돈 쓴 거야. 왜냐면 나 그만큼 내가 도전을 해서 얻어낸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리스크를 있었잖아. 리스크가 있었으니까. 투자지, 투자.
뭐 오벨리스크야?
어?
여기 개망했다. 여기 어디입니까 여기? 민섬 씨.
여기 도산공원입니다.
부산공원이요?
네. 도산공원 맞습니까 여기?
여기 이제 서울에서 제일 핫한 곳이죠.
자, 짐 어웨이크입니다.
<laughs> 야, 짐 어웨이크 몇 번 얘기한지 한번 보자.
형님 저희 어디로 가는 겁니까 근데?
우리 일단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coughs> 오토바이 가져가야죠.
이거
<clears throat> 이 동네가 합정보다 좋은 게 뭐냐면, 합정은 킥해봤자 벤츠, BM 이런 건데.
니 또 그렇게 또 합정 무시하는 거야. 니 왜 이렇게 지역을 자꾸 나누냐?
<laughs> 나누기!
지금 글로벌한 시대에서 자꾸 대구 경북 나누고, 아까도 전주, 광주 나누고.
그래. 아, 여기로 이동해야겠다.
저 나 타고 다시 타오죠 그러면?
아, 그럼 줄게. 유튜브
네, 어깨 아파?
네, 왼쪽 어깨가 너무 아파서 오른쪽으로 바꿨습니다.
한번 찍어주세요.
수프림 안 가봤습니다.
수프림 들어가 봤어? 그럼 들어가 볼래? 앞에 주인 한번 서보자 그러면.
알겠습니다.
시간 되잖아.
시간 된다.
Goddamn.
Goddamn. 수프림 Amotti 코드 있습니까?
수프림 아무튼 코드 있으면 내가 이래 있겠나 지금.
수프림 양념치킨이 된다.
어?
양념치킨.
양념치킨 뭐네?
난 수프림 양념치킨 좋아해. 짐 어웨이크 월 순수익.
뭡니까 이거?
생로랑.
생로랑?
형님, 크롬하츠 팔찌, 반지, 목걸이 2,700만원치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 짐 어웨이크 만들 다 팔았습니다.
아씨, 똥 마렵다고. 진짜 똥 마렵다는데? 아, 수프림.
와, 저 폐기구 아닙니까, 폐기구?
아, 누가 직원이야? 구경하기 어렵네.
맞지? 맞나?
커피 갔다 올게요.
네. 흔들어줘.
지상이 텐션 바로 떨어지는 거 보이죠 지금?
똥 마렵다.
자, 보고 나왔는데 왜 안 샀어요?
만들려고요. 별로 안 예뻐요.
네?
왜 안 샀어요?
충동적인 구매는 좋지 않습니다. 가방 좀 이쁘긴 했어 나는.
그냥 저거 색깔 물어보면 있을 것 같은데.
지상아, 그래서 우리 어디 간대?
예?
응.
지금 오토바이 타가지고 교양식당이라는 교양 있는 사람들만 갈 수 있는 식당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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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교향곡 들려주나?
어?
들려주나
말이야 들지 마세요.
<laughs> 야, 유튜브 찍으니까 지상이 너무 소극적이어졌다. 어떡하는데?
원래 그렇습니다.
그래?
교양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 진짜. 야, 지상아. 민서미 근데 진짜.
아, 고양이 두 마리나 있는데 씨발 못 살아.
<laughs>
아, 너도 카메라를 꺼야 재밌겠다.
맞지?
야, 간지 지금.
민서미. <laughs>
이게 바로 ADHD식 유튜브.
이거 다시
그러니까
존나 맥락도 없고 씨발.
아니 초단위로 관심사가 바뀌어. 아니,
이게 아니 왜 그런지 알아요? 너무 긴장해서 그래 이거.
키가 크니까 카메라 들고 있는데 어깨가 아프다.
이렇게 들고 있어야지 이렇게.
퇴근?
회전 외회전
자, 짐 어웨이크. 야, 짐 어웨이크 PT 선생님 어깨 얼마나 좋은지 한번 들어보자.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되면 안 아프지.
요렇게 외회전 해가지고.
주세요. 줘보세요.
손목은 그렇게 해야 돼?
줘보세요. 이렇게. 아, 이렇게 되니까 회전근개가 아프네. <laughs> 어깨가 아프네.
오케이, 나 왜 저렇게
박지상.
안 된다, 안 된다.
근데 골든 구스랑 캐나다 구스랑 다른 거예요?
골든 구스는 이제 신발이고, 그거 있잖아, 뭐 한 5년 신은 신발 같은 거 있잖아.
스니커.
페인트 쏟은 거 같은 신발 막 떼낀 거 이런 거, 이것도 이런 거 골든 구스 가면 한 40만 원씩 한다니까.
아, 5년 이런 거? 아, 40만 원?
<laughs> 캐나다 구스는 이제 패딩이지, 패딩. 패딩은 몽클레어, PT는 아니, 니 어디 찍는데?
짐 어웨이크! 짐 어웨이크!
아니, 좀 똑바로 들고 있어라. 상황, 아니, 이거 찍고 있으면
아니 회전근개를 잡아야 되니까 이게.
그래. 아, 자, 감사합니다.
민성이 좀 쌈 노잼이라 가지고 제가 유튜브 각 좀 뽑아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생각하는 크로스핏, 아 크로스핏 아니지, 기능성 운동, 기능성 운동계의 비주얼 담당을 하고 있으니까 이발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아 길러본다면 수염도 좀 면도도 좀 하고.
제가 기능성 <laughs> 이발은 길러보겠습니다. 면도 내가 하자 했잖아.
뽑았나 보네.
네. 자, 한남동 도착했고 한남동에서 김재용의 인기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Shut up.
<laughs>
Shut the fuck up. 거의 화생방이었다. 묵직하던데 냄새가. 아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좀 여기 한남동 전경도 보여주고 해야지. 이런 것도 다 찍으면 쓸 데가 있다고.
와,
그렇게 말고 다 이제 걸어가는 것도 밟고 있는 거 지운다. 이렇게 딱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아니, 걸어갈 때 말이야.
자, 여기 한남동 왔고요.
지금 awake. 지금 awake 하고 있어. 50씩.
89cc 이런 거 아닙니까?
엄청 그냥 좀, 오, 이거 너무 맛있겠다. 와, 무화과랑 망고. 지금 awake. 와, 야, 니 뭐 여기까지 타고 간다.
야. 자, 교양 있는 식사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어웨이크. 지금 들어가. 지금 어웨이크.
그 맛있게 먹자고.
PP야.
아, 맛있겠지. 주시고요. 마늘밥 3개 주시고, 그 다음에 제로 콜라 3개 주시고. 자, 따라와라, 지상아.
예.
아니, 그래.
받으십시오.
야야야야야.
아, Amotti 유튜브 100만 축하드립니다.
자, 어떻게 생각? 아, 고맙다.
French rack 4인분 맞으실까요?
네.
감자 보시면은 감자 안에 금방 옆에 고춧가루 들어있어요.
네.
간장에
이거 한 입에 싹 다 넘어가면 바로 이러지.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아이고, 오케이.
안 내면 진다, 이거. 아, 나.
자.
아, 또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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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도, 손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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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손보다 손.
어? 아니, 떨군 거 아니야?
어?
뭐라고요?
아, 매워요?
어.
수색 때는 다르죠.
이에 다 꼈다, 지금.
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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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글.
비밀.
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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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글. 네.
자, 빨리 먹어라. 입 다물고 좀 먹어라.
먹고 해가지고. 뭐.
아니, 고기, 밥 먹으라고, 밥. 맛있나?
와.
맛있지? 꿀맛이?
이 맛이네.
여러분, 여러분. Amotti 본명이 뭔지 아십니까? 김재호 먹었습니다.
뭔데 갑자기? 아, 유튜브가.
<laughs>
아, 좀 신호 좀 주고 방방이 좀 넣고 들어오나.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저 잘 먹었습니다.
예. Shoulder rack 먹으면 rack 포지션 잘 나오나요?
너무 억지로 또 할 필요 없어요, 민서미 씨. 자꾸 그렇게 막.
Shoulder rack pull down.
뭘, 그래, 재밌네.
Rack pulldown 재밌습니까?
재밌.
French rack 4개랑 shoulder rack 3개, 마늘밥.
저 사람 그 사람 아니야?
안녕하세요.
한남 부대찌개. 한남동은 이렇게 힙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응. 응. 내 얼굴 안 끌릴 거야, 별로. 이제 내 단물 다 빠져가지고. 뭐 써도 좋아. 근데 얼마 나오진 않을 것 같아가지고.
상관없습니다.
괜찮나?
네.
그럼 내가 허락해줄게.
아우, nice.
왜?
방금 어깨 쥐었는데 어깨 부서질 뻔했어요. False grip으로 어깨를 잡네.
아이, shut the fuck up.
안녕하세요. 혹시 민서미 아니세요?
오늘 내가 밥만 산다. 오늘 딴 거 안 산대.
안 내면
안 냄진다 해보. 안 냄새고. 아씨. 아, 이 새끼도 왜 찝었느냐?
이 공업기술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자, 토크쇼 오늘의 주인공은 대구에서 오신 김재홍.
응. 네. 네, 안녕하세요.
본명은 Amotti입니다.
저 서울 산지 7년 됐는데 언제까지 대구에 살지?
더 있어요.
네네.
질문 한번 읽어볼게요.
네.
Amotti의 아씨가 어디에 아씨?
네, 옆으로 좀 가세요.
예. 예진아십니까?
네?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어디까지 봐줘야 되지?
Amotti 아저씨가 어디 아시냐고. 저 짝에 그 어디 뭐 아저씨 작은 아저씨다.
Amotti 아씨는 순 한글이라 가지고.
아, 순 한글입니까?
네, 순 한글입니다.
아, 2024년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
2024년이요. 올해요?
네.
올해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바로 이 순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딱 떠오르네. 아,
우리 저 좋아하는 동생들과 함께 이렇게 좋은 시간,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 뭔지 알죠?
지금입니까, 지금? 아, 좋은 사람, 좋은 시간, 좋은 자리.
네.
질문 하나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네.
그 여기 Amotti 분이시죠?
네. 네.
그러면 뭐 아모띠님은 항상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네. 네. 네.
사람이 그렇게만 될 수 없거든.
네.
불안한 거 이겨내면서 그런 모습 보여주는 거거든.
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이겨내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
저도 많은 걱정이 있습니다. 걱정이 있고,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뭐 먹고 살지, 언제까지 유튜브를 할 수 있을지 이런 생각도 많이 합니다. 그런 걱정이 계속 들 때마다 이런 생각하는데, 이런 걱정을 해봤자 바뀌는 건 없다. 그럼 결국에는 뭘 해야 돼요. 뭘 하고 운동을 하고 뭐 이제 인생을 살다 보면 뭐 해결되더라고, 어떻게. 여튼 제가 유튜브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아직
이렇게 긍정적으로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저 사람은 원래 긍정적이고 나는 원래 그렇지 않고 이건 타고난 거다, 이게 아니고 그 내면을 갈고 닦는 수많은 그 순간의 선택들과 그런 것들 이겨내면서 살고 있다는 점을 아시면은
다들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 저같이 살고 싶다. 나 아모띠처럼 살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닙니다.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고 그냥 시간이, 그냥 저는 제 할 거를 하면서 있으니까 그래도 뭔가 조금씩 조금씩은 되더라고요.
처음 봤을 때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
네. 저요?
네. 달라진 게 없어요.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이거 말고. 특별히 뛰어난 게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러니까 꾸준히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건데 굳이 이걸 막 잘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1년을 열심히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은 미래에 대한 그런 완성도를 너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면은 그게 또 잘 되는 거 아닐까? 책이 뭐냐?
저는 책 읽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
정답이 아니거든.
나는 저 Amotti 자서전 읽고 있어요.
저는 빠가라 가지고 <laughs> 책 읽으면 바로 잔다.
어떤 거요?
이 신념이 뭔데?
저 10년 재밌게 살자고요.
김 살다 막
Fun, fun.
욜로가.
맞습니다. 약간 욜로입니다.
욜로가.
근데 또 그렇게까지 욜로처럼 행동 못하죠.
그럼 어떻게? 욜로처럼 행동, 막 행동 못한다 이거.
그냥 뭐 내일 안 보고 사는 거죠. 근데 또 그렇게는 행동 못하겠더라고요.
오늘 이제 집에 들어왔고 뭐 얼마 만에 만난 거지? 거의 한 1년, 2년 된 것 같은데 항상 동기부여를 주는 멋진 형이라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원래 일하고 있던 곳도 그만두고 요즘 좀 여행도 다니고 하느라 유튜브를 많이 못 올렸었는데 유튜브 열심히 올려보겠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은 방콕 여행 영상 혹은 제주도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그래도 밤낮으로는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감사합니다.